안녕하세요. 십이 년차 직장인 투자자입니다. 제 채널은 시장을 살아남는 데 도움이 되는 리얼한 시장의 이야기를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구독자님들 한국 시장 요즘 어떠신가요? 분위기가 상승장인데 외부 요인으로 보면 불안한 것이 많은 시장입니다. 저는 앞으로의 시장 전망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대응 전략을 짜고 그에 따라서 가지고 있는 주식을 일단 꼭 잡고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중간에 너무 급등하는 종목이 있다면 중간중간 수익 실현하면서 수익은 챙기는 게 개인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전략인 거 다들 아시죠? 올 일월만 해도 이천이백이 깨지는 게 아닐까라는 불안과 공포가 감돌던 시장이 어느덧 이천칠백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도 올 한해 수익이 생각보다 많이 났더라고요. 아무래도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를 시장이 빠질 때마다 이 악물고 버티며 매수했던 게 좋은 결과가 난 것 같고, 뜻밖의 배터리 아저씨 버프 덕분에 코스닥 시총 상위에 포진되어 있는 에코프로 형제들로 인해서 어부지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었던 게 수익률에 가장 큰 도움을 준 것 같습니다. 이게 제 계좌인데요. 사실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계좌를 온전히 다 공개하는 건 마치 팬티만 입고 마술을 하라는 것과 같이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그래도 올 상반기 수익이 좋아서인지 그 부담스러움보다는 뿌듯함이 커서 공개를 하고 싶더라고요. 물론 하반기에 수익률이 안 좋아진다면 선택적으로 계좌 공개를 안 하게 되겠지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난번 영상에서 세운 전략은 부채한도 협상 이후 미증시 흐름에 따라 제가 가지고 있는 한국 주식을 대응하는 전략을 짰는데요. 부채한도 협상 이후 미증시가 흐름이 나쁘지 않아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수익 실현을 많이 하지 않고 전략대로 현금 비중을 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서서히 늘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승에 너무 감사하고 기쁘지만 저는 시장을 좀 더 냉정하게 보고 싶어서 일단은 현재 상승은 대세 상승의 초입이라고 하기엔 의심을 가지고 수익 기대치보다 상회되는 종목은 수익 실현을 하나씩 하고 있는데요. 제 생각과 반대로 현재 시장의 분위기는 마치 대세 상승의 초입과 같이 나쁘지 않은 경제지표와 긴축의 종료가 임박했다는 기대감, 거기에 한국 시장은 환율까지 좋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든 시장의 기조가 바뀔 수 있기에 오늘은 십이 년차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직장인 투자자가 현재 시장의 상승 요인과 하락 요인을 정리해보고 이후 각 요인들을 지표 삼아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서 객관적으로 대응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상승 요인으로 생각했던 부분이 부러지거나 없어진다면 하락으로의 시장의 view를 좀 더 강화하고 현금을 더 늘리고, 하락의 요인으로 생각했던 부분이 제거되거나 완화되면 상승으로의 시장의 view를 좀 더 강화해 주식 보유를 가지고 가는 방향으로 대응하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생각하는 상승 요인 세 가지와 하락 요인 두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승 요인은 세 가지로 보고 대응하려고 합니다.
상승 요인 첫 번째, 금리 인상 중단, 두 번째, 순환매, 세 번째, 수급입니다. 첫 번째, 금리 인상 중단, 즉 긴축이 어느 정도 완화 기조로 돌아선다면 현재의 기대감으로 상승한 부분을 방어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는 시장의 컨센서스는 한 번 정도의 인플레 방지를 위한 보험성 인상은 반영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인플레가 계속 꺾이지 않거나 한다면 시장에 남은 금리 인상 한 번 컨센서스를 넘어 추가적인 인상의 가능성을 열어두기 때문에 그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시장의 안 좋은 흐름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두 번째, 순환매의 경우는 현재 에이아이 산업 기대감으로 인해 오른 미국의 빅테크 주식과 한국 시장에서는 반도체 주식, 그리고 상승 후 지켜줄 자리에서 지켜주고 있는 이차 전지 주들, 한국과 미국의 시장을 주도했던 주도 섹터들이 피로감과 차익 실현으로 조정을 받을 때 다른 섹터에서 순환매가 나와 시장을 방어해 주는지를 좀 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유월 말로 갈수록 여러 펀드나 투자 운용사에서 반기 수익을 확정시키기 위해 수익 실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수급의 경우는 한국 증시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현재 외인과 기관들이 시장을 사주고 개인들은 시장을 매도하면서 수급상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이러한 수급이 반대로 이어져서 개인이 매수하고 외인과 기관들이 매도하는 흐름으로 바뀌는 조짐이 보이면 제 포트의 현금의 비중을 더 늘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개인들이 안타깝게도 아직 하락에 베팅하는 곱버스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것이 아직 상승의 동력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율도 요 며칠 안정적이게 하강하고 있어 외인의 흐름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승 요인은 이렇게 세 가지 기준을 잡고 대응할 것이고 하락 요인은 두 가지로 기준을 잡고 대응할 것입니다. 하락 요인 첫 번째, 끝나지 않은 인플레. 두 번째, 비싸진 현 주가. 첫 번째 하락 요인은 현재 유동성의 바로미터인 인플레이션입니다. 일단 유월 십삼일 미국 오월 씨피아이를 보고 시장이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따라 대응할 예정입니다. 단순히 수치가 낮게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별의 물가 항목에 대해서 시장이 어떤 핑계를 대고 내리는지 혹은 올리는지에 따라서 대응해야 하겠습니다. 수치가 컨센서스 되었다고 해도 개별 항목 중 렌트비와 식품들과 같은 코어의 가격들이 안 좋게 나와 시장의 하락의 명분으로 삼는다면 그렇게 따르는 게 맞는 거니까요. 시장은 언제나 맞고 저는 틀릴 수가 있는 일개 개미니까요. 두 번째 하락 요인은 비싸진 현주가입니다. 한국의 주식은 이천오백을 기점으로 피이알 열 배 정도의 피비알 한 배 정도 수준으로 싸지 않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물론 주가는 공식이 아니라 절대 가격에 따라가지는 않지만 일단 주식의 가장 큰 악재는 싸지 않다는 것입니다. 싸지 않다는 건 오를 공간보다 내릴 공간이 많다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몇몇 분들은 한국의 미래는 어떻고 앞으로의 기술은 어떻고 미래의 value를 끌어다 이번엔 다를 거다라고 비싼 주식에 자위할 수도 있지만 이번엔 다를 거다라는 꿈과 희망은 안타깝게도 맞았던 적이 없었습니다. 가깝게 보면 재작년 우리가 삼천삼백을 찍고 드디어 코리안 discount는 이제 없다, 이번엔 다를 거야 라고 했지만 결국 어떻게 되었나요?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을 넘어 시장은 이제 슬슬 비싸지는 영역에 들어왔기 때문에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만 시장의 많은 플레이어가 아직 비싸다고 생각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시장이 비싸다고 인식을 하기 전까지는 주식 비중을 급격히 줄이지 않고 가져갈 생각입니다. 어떠셨나요? 제가 세운 기준에 공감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신 분도 있을 텐데요. 어찌되었든 저도 영상 앞부분에서 수익에 대한 자랑도 한번 해보고 싶었고 많은 주식 커뮤니티에 수익 인증 글들이 예전보다 자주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마 시장이 많이 무르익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언제 올지 모르는 하락에 두려워서 시장을 도망가는 건 어리석은 일이지만 그래도 언제 오를지 모르는 하락을 준비하고 생각하는 건 지혜로운 일 같습니다. 이 상승 흐름이 좀 더 이어지길 바라면서 다들 성투하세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